항상 선빵. 인생은 선빵이다. 하! 다리를 조져주마.
어이.
오케이. 스턴 걸렸네.
마비도 걸린다. 아, 마비 안 걸린다.
마비?
나 마비 내가 없어. 마비 해뭐야?
마비 해머?
응. 나 해본 적이 없어.
안 돼. 아! 죽어가!
어?
일단 한숨 자고.
오케이. 제발 안 가?
둘, 셋, 둘.
오케이.
게일님이 운명하셨습니다.
힘 날라갔어.
아, 죽어가네. <laughs> 피꺼솥. 아, 좋은 단어 오늘 처음 들어봤네요. 피꺼솥. 피가 거꾸로 솟는다는 얘기죠. 예. 아, 재밌습니다. 표현이 줄임말.
아, 데리고 도망다니네, 씨.
아유.
아, 저, 씨.
야, 세컨드 때도 이렇게 돌아다니진 않았었는데.
포지, 뭐, 나왔다며, 저게.
응?
사막이라던데? 사막이 새로 추가된다는데, 맵이? 포지가?
아, 어쩐지 사막이 없구나, 지금. 머리 뽀개졌어.
오케이. 스턴.
꼬리 잘림.
오케이. 마비까지 한번 더 넣어주면 돼.
아우, 내가 다 부수네, 내가 다 부숴. 아주 그냥 좋아.
마비까지 한 번만 더 넣어주면은, 좋은데.
도망가네. 보옥 나와라!
경각각.
네, 된장.
땅에 주워 먹는 거였으면 나오네.
아씨, 보옥 안 나오네. 아이템을 아끼면 목숨이 달아난다. 몬헌 지식. 격언이죠, 경험.
아,
아이템을 아끼면 목숨이 달아난다. 아예. 다 폭탄 달고 다녀. 이때야! 똥구녕! 그렇지. 수고하셨습니다. 복이나 좀 줘라.
경각급만 나오고 있어.
난 다양하게 나오는데
경각급 4개.
그냥 뭐 보편적인.
대검으로 <laughs> 스턴 거는 맛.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는 테오를 정복한다.
다음 뭘 해볼까나, 무기를.
테오 성애자. 저는 고어 성애자입니다. 고어 성애자. 테오 소재는 진짜 개 코딱지만큼도 안 좋네.
천리안 8에 폭탄 추가. 폭파탄 추가 10. 근데 구멍이 하나도 없어.